자, 19번 문제는 인지주의적 학습 나왔죠? 관점에 의한 학습 원리, 인지학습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지각적 특성을 고려하여 학습자에게 문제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한 학습 조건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 지각이란 단어가 중요하죠. 인지적인 지각입니다. 그래서 지각적 특성을 고려해서 학습자에게 문제를 제시하는 게 중요한 학습 조건이 됩니다. 학습자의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학습 문제의 제시 형태를 재구조하여 제시해야 됩니다. 학습자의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학습 문제의 제시 형태를 재구조화해서 제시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식의 구조는 교사나 교육계획자에게 특히 중요한 관심사가 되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인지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것이 하나의 구조화거든요. 구조화. 자, 우리가 이제 어떤 것을 기억해내고 학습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인 것은 지식적인 부분을 구조화하는 것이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것을 지각적으로 다시 재구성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교육계획자나 교사들은 이러한 지식의 구조화를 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계적인 암기학습이나 공식을 통한 학습이 끊어요. 이해를 통한 학습보다 더 영속적이고 전이가 잘 된다. 아니죠. 아니죠. 기계적인 암기보다는 이해를 통한 학습이 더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더 영속적이고 전이가 잘 된다라고 해야 돼요. 쉽게 말하면 기계적인 암기에 의한 것보다는 이해, 이게 바로 인지와 연관성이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구조화요. 구조화와 연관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식적인 부분을 구조화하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서 학습을 했다면 영속적이고 전이가 잘 될 것이다. 자, 4번 지문은 잘못됐습니다. 학습자에 의한 목표 설정은 학습 동기를 유발시킨다는 의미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학습자에게 목표가 설정된다. 여러분들의 목표는 합격 아닙니까? 그러한 것들을 구체적으로 설정했을 때 동기가 유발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목표 설정은 중요하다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4번이 답입니다. 여러분 이 지문은 어디서 보신 것 같아요? 이론서에 있습니다. 이론, 여러분 수험서에 있다고요. 그 수험서에 보면 인지주의적 관점에 의한 학습 원리에서 이런 내용들이 쭉 정리되어 있습니다. 4번 지문을 제가 앞뒤를 바꾼 것이죠. 4번이 답이 됩니다. 자, 20번 문제 들어갑니다. 20번 문제는 관찰학습의 내용입니다. 반두라가 대표적인 학자가 되겠죠.
자, 관찰학습 내용 연결이 옳지 않은 것. 5번에 보면 반두라의 중요한 개념이다 라고 나와요. 자, 첫 번째 1번에 보면 주의 집중, 그 다음 파지, 그 다음 운동재생, 그 다음 동기화. 이 주파 운동이 뭐죠? 네, 관찰학습의 과정이잖아요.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자, 주의 집중입니다. 모델이 있는데요. 그 모델의 행동에 집중하고 정확하게 지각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파지가 있는데요. 파지는 관찰된 모델의 행동을 뭐한다? 기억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인지와 연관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반두라 이론을 사회학습 이론 말고 사회인지 이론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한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운동재생입니다. 모델의 행동을 기억했잖아요. 기억한 것을 새로운 반응 유형으로 뭐한다? 나타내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운동재생은 우리가 행동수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운동재생은 행동으로 수행하는 거니까 행동수행 단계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동기화입니다. 강화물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거 아닙니다. 강화물에 의존하는 것은 스키너가 말한 것이고요. 자, 바람직한 행동을 수행하는 건데 자기 스스로 동기화가 되어서 바람직한 행동을 수행하는 겁니다. 바람직한 행동을 수행하는 거, 이것을 우리가 동기화다 이렇게 말하고요. 이 동기화의 동의어가 뭐라 했죠? 네, 자기강화라고 그랬습니다. 자기강화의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죠. 앞에 있는 이 대목이 틀렸습니다. 자기 스스로 동기화되어서 바람직한 행동을 수행하는 것, 이게 바로 동기화 자기강화 과정 4단계가 됩니다. 자, 4번 지문이 잘못됐네요. 20번의 답은 4입니다. 21번 문제 들어갑니다. 21번 문제는 행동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이해하십시오. 모델이 행동 후에 강화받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그 행동을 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죠. 증가합니다. 맞습니다. 모델이 처벌받는 것을 봤습니다. 벌받는 것을 봤습니다. 행동할 가능성은 어떻게 될까요? 낮아집니다. 맞습니다. 처벌받기 쉽거나 부적절한 행동에 관한 정보를 전달하며 공격적인 행동에 대한 모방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처벌받기 쉽거나 처벌받기가 쉬운 행동, 부적절한 행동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정보를 전달받겠죠? 그러면 공격적인 행동, 처벌받기 쉬운 거니까 이것은 모방을 하려고 할까요? 억제하려고 할까요? 억제하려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처벌에 대한 예상은 금지된 행동 모방을 억제합니다. 자, 처벌을 예상됩니다. 처벌이 예상이 돼요. 그러면 금지된 행동은 해요, 안 해요? 금지된 행동하면 처벌받는데요. 따라서 모방을 억제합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억제 효과입니다.
이 두 가지가 억제 효과라고 해요. 3번, 4번 맞습니다. 5번. 개인이 위반에 대해서 처벌받지 않았어요. 저 개인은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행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래서 처벌의 부재가, 처벌이 없다 그 말이죠. 처벌의 부재가 공격적 행동을 더 감소하게 해요? 증가하게 하죠. 처벌받지 않았어요. 공격적인 행동을 했는데 처벌 안 받았으면 아, 나도 해도 되구나. 그래서 공격적인 행동을 더 하게 됩니다. 증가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억제하지 않고 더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걸 탈억제 효과라고 합니다. 이걸 탈억제라고 해요. 자, 4, 5번이 틀렸습니다. 21번 문제 별표. 시험에 잘 나와요, 이런 거. 여러분들은 이것을 절대 외우는 게 아니에요. 문장을 끊어가면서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문제 지문을 증가하는 건지 감소하는 건지 그 대목을 많이 바꾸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잘 알아놓으십시오. 21번의 답은 5번이 답입니다.